자, 갑시다. 슛! 나이스! 자신 있으면 와봐. 이거는 솔직히 그, 아, 판테온 집공? 아예 깝치지 말자. 야, 도란방패 가자. 조합 개상타치 우리. 가봅시다. 벌써부터 화목하네. 벌써부터 화목해. 그게 우리 팀인걸. 어, 시작하자마자 싸우는 거. 아이고, 좋아요. 아, 이 더블 찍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어, 나이스. 뭐야. 아, 원래 좀 힘들긴 해, 이 매치업이. 야스오가 불리한 매치업이라. 근데 판테온 되게 살이네, 저거. 야, 내 실력을 봤나? 약간 에이스 견제 들어오네?
너 도라이 정신병자지?
아, 머포는 먹어야 되는데. 못 먹었네. 아우, 까비. 킬각! 어어어, 어, 알았어, 알았어. 어, 이래 된다니까? 아, 나이스, 노플. 안 된다. 어우, 쉣. 데스! 야, 서로 풀견하자. 강화큐 빼줄래? 들어가기 무서운데. 빼줄래 말래? 빼줄래 말래? 아, 뺐어. 됐다. 아씨, 졸라 힘드네 진짜. 둥글게 둥글게. 좋아요. 저는 못 가요 일단. 나이스! 자크 형 날카로운디. 고맙습니다. 아, 원래 이렇게 약간 불리한 매치업에서 좀 갱을 좀 불러야 돼. 와주세요. 그렇지! 자크 형, 그 오면 킬이요. 어, 좋아. 한번 해보든가. 가지고 가지고. 뭐야 판테온. 뭐 하나 지나갔는데? 왔다 갔냐? 차렷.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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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판테온 갈라해요, 얘. 아! <laughs> 야! 아니, 진짜 판테온, 진짜 구질구질하다, 너도. 안 된다니까, 판테온아.
안 된다고. 가라고.
장비를 정지합니다.
오케이, 처형. 가라니까, 씨. 보내줄 때 가요. 보내줄 때. 예? 갑시다, 자크 형님. 궁은 안 쓸게요. 예. 쓸 가치도 없다, 야. 어. 나이스! 자, 갑시다. 슛! 일로와. 아, 레드? 아, 까비. 밀게요. 이거 솔직히 안 가도 돼. 어, 알아서 하겠지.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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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가렌 저기 박아놓고 그냥 이거 밀자. 죽었다. 그렇지. 야, 얘들아. 가고 있긴 해요. 어, 야, 이제 살려, 이제 살려! 아, 아, 아. 그렇지. 아, 까비. 일로 와. 안 된다니까. 뒤져. 아우, 더럽게 단단하다, 야. 어우, 야, 이건 갈만한데? 이제짱! 이제 형님! 아, 씨발, 세트랑 하기엔 좀 그런데. 아씨. 가보든가. 막을 수 있어, 레라. 자신 있어. 자신 있으면 와봐. 깡패 둘이 막아봐. 자신 있으면. 됐어. 런처! 뭐야, 이 세준? 아, 정신이 나왔구나. 아이고, 이장님. 우리 이장님 사업이 안 되시는가? 아이고. 아, 이거 각이 안 좋은데. 일단 가렌한테 궁 써봐. 어, 어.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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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살려주세요. 아.
아하!
다 잡으면 오케이. 아, 야, 좁은 데서 하지 말자. 왜 이래 되냐, 이거. 야, 우리 세트 형. 퍽퍽한 계란찜. 야. 가이시다. 아, 아직 안 끝났어. 잠깐만, 한 번 더 숭. 이제 끝날 듯? 아이씨구 좋다. 궁 그냥 딸깍. 좋다 좋아. 어... 여튼 뭐 이겼고요. 가보자고요. 아 진짜 서포터 진짜 개오랜만이다. 할만하긴 해. 렐이 또 맛이 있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진유미? 어느 근본원 조합을 쳐들고 오냐? 뒤졌다 넌. 아니 자야씨 우리 잘해봐요. 예. 음 일단 더블유 찍고. 아 알았어. 이런 개자식 일로와. 그래. 안 아프지롱. 으짜. 자, 한 대. 한 대 양옆 때려주고 있네. 어, 안 빼요? 안 빼요? 배리어까지 쓰고. 그렇지. 아이, 그렇지, 그렇지. 까비! 존나 잘하지, 어때? 더 뺄까? 으, 런처! 어, 어, 어! 아, 맞아줘야죠, 자이씨. 아! 이발! 어, 아니, 너무하잖아요. 예? 이거는 약간 솔라리? 어, 솔라리 좋을 것 같다. 미안하다, 올라갈게. 나 이거 한번 올라갈만 하잖아. 가고 있긴 혀. 갈만해, 얘들아, 쫄지마. 우리 카타리나의 케넨이잖아. 다이나 먼저. 아야, 왜 내 거야? 아씨. 오케이, 오케이. 아, 실수야, 실수. 실수로 먹었어. 가주, 가주. 야, 이거 할만하지 않나? 가봐, 가봐. 나이스! 슛! 이 새끼 보소? 아, 잡, 아, 잡. 잡을만하잖아. 이. 아, 까비. 아, 씨. 그래. 야, 렐이랑 유미랑 성능이 다른데. 아니, 되겠냐고. 자, 살짝 뒤로 가볼게, 나. 자, 이마는 아예 이런 걸 신경을 안 쓰네. 어? 신경 안 써. 뒤져. 아! 아, 진아 나가라, 씨. 가보세요. 오케이. 궁 있지? 오케이. 으, 좀 아파. 됐어, 됐어, 됐어. bottom 끝, bottom 끝. 이 솔라리 먼저 갔다가 그냥 아예 땡땡하게 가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하다. 또 유충이네. 올라갈게 한번. 어, 미안해, 미안해. 아, 씨. 아, 갈만하잖아, 솔직히. 이거 물어, 물어.
아이고, 자야가 위험한데. 되나? 나이스! 나이스! 됐어, 됐어, 친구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가다가 이걸 딱 걸리네, 씨. 아, 사이온 다이브. 팝. 잡나요? 아, 잡으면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좋네요, 오늘. 궁 한 번 더. 자, 천천히 가면 돼요, 이런 거. 천천히 가면 돼요. 사이온 좋아 죽죠? 사이온 좋아 죽죠? 안 돼요, 니마. 어어. 이 자식! 자식 올라와야 돼요. 어, 가보자, 이거. 미리 탈진 걸고. 한 번 더 쓸 수 있구나. 갈만하잖아, 이거, 이러면. 으짜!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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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세요. 어, 싸우세요. 야, 나피리 더블 진짜 좋아졌긴 하다, 저거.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 다음 때 지크가 맞는 것 같, 맞는 것 같다. 야, 용이나 먹자. 여기 내 구역이야, 이 새끼야. 어? 왜 이렇게 빠르냐, 얘. 아, 아, 잘 가요, 진씨. 아, 빨리, 빨리. 아. 됐어, 이겼어, 이겼어. 디제이. 벌레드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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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좋습니다, 서렌. 좋아요. 서포트해도 개 잘하는 쭈선이 그냥. 하, 미쳤습니다.